안녕하세요. 진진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미니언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즈인데 북마크, 책갈피 미니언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모양 이렇게 먼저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고요. 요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한데 색종이는 노란색 색종이, 그리고 파란색 색종이 하나, 그리고 검정색, 그리고 회색 이렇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그라미를 그려줄 10원짜리 조그만 거랑 100원짜리 하나, 그렇죠? 요거 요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펜, 검정색 매직 이런 게 있으면 되겠네요. 칼 또는 가위도 필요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거를 만드는데 노란색 색종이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 겁니다. 노란색 색종이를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꼭지점에, 요거를 꼭지점에 붙이시고 이거를 두 개 중에 하나를 아래로 내려요. 이렇게. 그리고 접었던 거를 요 안쪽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요것도 안쪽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책갈피 북마크가 완성이 되는데요. 밋밋하니까 미니언즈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 여기를 자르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를 가위로 자를 겁니다. 가위로 잘라서 잘랐네요.
네, 칼대로 잘랐습니다. 안으로 집어 넣어주면 되겠죠. 맞을라나? 네, 이렇게 되면 집어 넣어주는데 풀을 좀 붙여주고요. 고정을 위해서 풀을 붙여줍니다. 좀 잘라주고 좀 나왔어도 뭐 괜찮습니다. 요거를 만들 건데 이거는 칼로 자를 거예요. 커팅 매트 위에다 올려놓고 자르면 좋고요. 자가 있어야겠네요. 자로 한 몇 센치, 한 8mm 정도, 8mm 정도로, 8mm 적당히 한 1cm보단 작게. 멜빵이죠, 멜빵. 아이쿠, 칼로 자를 때는 항상 조심. 잘랐습니다. 멜빵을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수평으로 갖고요. 수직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좀 더 접어도 되겠다. 이 정도로 접죠. 이렇게 접으면 멜빵. 어떻게 접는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멜빵을 풀로 붙여도 되고 이렇게 고정해도 되는데 일단 풀로 붙일까요? 풀로 붙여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 주겠습니다. 일단 양쪽 먼저 붙였고요. 가운데만 좀 그래서 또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origami 완성. 좀 잘라줄 걸 그랬네요. 오빠 완성. 됐죠? 그 다음은 이제 여기까지 됐으니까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또 이렇게. 아유, 기침이 나왔네요. 기침이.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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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습니다. 0.8cm, 8mm 정도 되게. 이거는 그냥 가운데를 이렇게 접어요. 가운데를 접고 이렇게 그냥 붙여줄 거예요. 이 정도쯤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정도쯤 표시를 해주고요.
여기가 적당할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 여러분도 뭐 적당한 위치를 딱 표시를 해서 잘라주고 불 붙여줘요. 불로 붙입니다. 이렇게 불 붙여서 아까 그 위치 있죠? 좀 더 내려와야 되는데 이렇게 붙여줍니다. 잘라주고 남는 건 잘라줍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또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가위로 잘라도 되고 그냥 붙여도 됩니다. 붙여보죠. 뒤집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동그라미를 만들 건데 회색 색종이가 있으면 좋죠. 저는 특종에 있는 회색 색종이를 꺼냈습니다. 동그라미를 그려줘요. 안경 같은 동그라미 주고 동그라미 됐어요. 이게 만약에 없으면은 뭐 동그란 거 적당히, 아니면 콤파스로 그리든가. 10원짜리하고 100원짜리 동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따라서 이제 가위로 잘라주고요. 동그랗게 가위로 색종이를, 회색 색종이를 오립니다. 이렇게 붙일 거고요. 요거는 뒷면이 흰색이니까 안에 회색 안쪽에 흰 거를 붙일 거예요.
딱히 종이접기라기보다도 오리기, 공작 그런 거네요, 오늘은. 네, 이렇게 흰색. 먼저 회색을 붙이고 회색 안경 같은 걸 붙이고 이렇게. 머리도 있어요. 머리도 그려야 되는데 흰색을 붙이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흰색을 붙이고 그러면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다 또 안에다가 눈을 그릴 거예요. 눈을 그립니다. 눈 동그랗게, 눈 동그랗게 매직으로 그려야 되는데 지금 붓펜이에요. 매직이 어디 갔는지 몰라서. 머리카락도 그려볼까요? 별로 안 예쁘니까 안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예, 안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는 것보다 아니면 뭐 이거 뭐 금세 이게 북마크니까 걸리적거릴 것 같아요. 여기다가 뭐 색종이로 머리를 그린다거나 그러면 걸리적거릴 것 같아요. 보기가 싫으네. 보기가 싫습니다. 가려야겠어. 보기가 싫으니까 종이로 가려주겠습니다. 여러분은 뭐 머리 그리지 마요. <laughs> 잘 그리면 모르겠는데 어차피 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머리 그린 걸 가려보겠습니다. 여기다 입을 그리겠습니다. 입 검은 거 없나? 그릴까요? 아니면 오릴까요? 그려야겠죠? 아니, 오릴까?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또 검은색 색종이로 간단하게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 동글려서 입이 못난이 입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을 좀 잘 오려서 이쁘게 하시기 바랍니다. 됐어. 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미니언즈 책갈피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있었는데 이렇게 또 뭐 만들고 나니 그럭저럭 미니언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지는 않고 미니언즈 비슷하게 만들었네요. 만들어서 이렇게 꼽는 거죠. 원하는 페이지를 잡기 쉽게. 그러면 북마크 책갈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미니언즈 책갈피, 미니언즈 책갈피, 미니언즈 책갈피. 책갈피 만드는 건 얼마 어렵진 않은데 이게 오리고 붙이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여기까지 진진 종이접기였습니다.